께서 축하 격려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국방과학원을 축하 신문 한면 경의하는 예수 서를 일 면이 김정은 동지 예순돌 국방과학원을 축하 방문하신 소식을 삼 송리와 관풍동의 농촌 마을들에서 들과 함께 싣고 전 세대 당원들의 투쟁 기풍을 전하는 기사와 애국으로 단결하여 당 제팔 차 대회가 내세운 투쟁 목표 달성을 향해 더욱 힘차게 싸워나갈 때 대한 당중앙전원회의의 사상과 정신을 높이 받들고 각급 직맹 조직들에서 동맹원들 속에 열렬한 애국 정신을 심어주기 위한 사상사업에 주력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인민 공경기대회 이천이십사 개막식이 이십팔 일 남포시 강서구역 문화회관에서 진행된 소식과 객관적 조건을 지배하는 것, 이것이 혁명가들의 투쟁이고 생활이며 바로 여기에 혁명하는 인민의 참된 긍지와 보람이 있다는 데 대해 쓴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이 앞을 보지 못하는 몸으로 탄광을 위해서 참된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는 북창지구 청년 탄광연합기업소 인포 청년 탄광의 명예방송원 라일수 동무를 소개한 실화 영예 탄부를 싣고 미국은 사회적 불평등이 극도에 이른 생지옥이라는 데 대해 쓴 기사와 러시아 대통령 울라디미르 푸틴이 이십오 일 국방공업종합체 기업소 책임자들과의 상봉 모임에서 국방공업 발전 문제에 대해 언급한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오월 이십팔 일 창립 예순돌수를 맞이한 국방과학원을 방문하시고 국방과학전사들을 축하 격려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국방과학원을 축하 방문하시어 하신 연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국방과학원을 축하 방문하시어 하신 연설을 이면에 이어싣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창립 예순돌을 맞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방과학원을 축하 방문하신 소식을 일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창립 예순돌을 맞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방과학원을 축하 방문하신 소식을 삼면에 이어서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모든 단위에서 준법 교양의 도수를 더욱 높여나가자 이런 표지 아래 모범 준법단위 칭호쟁취운동에서 창조된 경험을 공유하면서 시안의 전반적인 준법 교양 단위들을 모범 준법 단위 수준으로 꾸리기 위한 사업을 방법론 있게 진행해 나가고 있는 정주시 인민위원회와 여러 단위 법무해설원들의 사업 경험을 싣고 저린 쓴 글과 인경제 부문별, 직종별 문천시 교성리와 동의 농촌 마을들에서 새들과 함께 일보리식이 하루하루 다 각지동업 마지막 밀보리 세우고 예찰 강인 농업. 신문은 또한 아프리카 동맹위원회 위원장이 이십오일 아프리카 동맹 평화 및 안전리사회 창설 스무돌을 맞으며 진행된 회의에서 연설하면서 대륙에서 분쟁을 종식시킬 것을 호소한 소식과 이스라엘군이 가자지대에서 팔레스티나인들에 대한 대학살 만행에 계속 광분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즉시 오늘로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